안녕하세요. 오스킨성형외과 이태근 대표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오 스텝 목주름 이중턱 리프팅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미국 성형외과 학회지에 투고된 논문을 바탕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화로우면서도 젊어 보이는 턱 라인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특히 젊은 나이의 분들은 이중턱 및 턱 밑 지방에 대해서, 그리고 오십 대 이상의 분들에서는 노화로 인해서 턱 라인의 무너짐 및 심술보라고 하는 jowl, 그리고 턱 밑이 펠리칸처럼 늘어지는 pelican neck, 그리고 목주름으로 고민하시고 이에 대한 시술, 수술을 고려합니다. 자, 다음 환자분과 같이 턱 라인이 무너지고 목주름이 처지게 되면 앞 그리고 옆에서 보는 얼굴의 모습이 길어 보이고요. 네모지고 커 보이게 되죠. 미용적, 기능적으로는 턱 밑이 매끈하게 들어가면서 턱 라인이 샤프하게 유지되며 목주름이 늘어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림 일에서는 턱 부분의 지방들의 구역을 표시해주고 있는데요. 보라색으로 표시한 곳이 심술보의 팻 중에서 superior 구역, 즉 위쪽 구역이고 빨간색이 아래쪽 구역입니다. 자, mandibular septum은 그림에서 이 심술보 지방과 submandibular fat이라고 하는 위아래로 나누는 하얀색 띠입니다. 인대처럼 생겼죠? 그리고 초록색으로 표시된 구역의 지방은 submandibular jowl fat입니다. 그림 이에서는 아마도 여러분이 가장 고민될 수 있는 심술보, 입가 옆에 jowl이 생기는 원리를 보여주는 그림인데요. 자, 심술보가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요, superior와 inferior, 즉 위쪽과 아래쪽 심술보 지방의 구역이 밑으로 처지면서 그림과 같이 mandibular septum에 걸리면서 밖으로 삐져나오는 형태가 되면서 불룩하게 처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림 육에서 보시는 것은 턱 밑이 펠리칸처럼 늘어지는 것에 대한 드로잉입니다. platysma 근육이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이고요. 이 근육은 가운데 부분과 가쪽으로 근육이 나누어 처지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 가운데 platysma 근육이 늘어지고 분리되면 세로 목주름이 분화되면서 근육의 경계가 확연해져서 앞턱 밑 근육의 늘어짐으로 이중턱이 심해지고, 바깥쪽 platysma 근육이 늘어지면 턱 라인의 불분명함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십오 년간 목 거상 수술의 컨셉의 변화에서 가장 최근의 기준을 보면요, 가운데 목 처짐 및 주름의 경우 medial plication이 이루어지며 흔히 우리가 근육 묶기라고 알고 계시는 방법입니다. 바깥쪽 처짐의 경우에는 platysma의 윈도우 방법이 사용되는데요. 턱 밑 지방의 제거는 함께 이루어지게 되는데 처진 platysma를 근육을 끌어올려주는 겁니다. 자, 젊은 환자들의 경우는 이중턱 혹은 턱 라인은 결국 가장 키포인트가 지방입니다. 다음과 같이 심불보 지방, 턱 라인의 피하 지방, 이중턱 지방이 앞과 옆에서 보이는 이중턱, 턱 라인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물론 저작근 또한 하안부의 모양에 큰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결국 가장 효과적인 이중턱 개선의 솔루션 중 하나는 이중턱 지방 흡입입니다. 효과가 가장 좋은 부위이고요. 또한 preplatysma fat pad를 제거하게 되면서 제거될 지방 뒤로 근육이 넓게 분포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부작용이 적은 방법입니다. 피규어 팔을 보시겠습니다. 다음 환자분은 오십 대 이상의 환자분으로 수술 전 명확한 심술보와 platysma 근육의 밴딩, 바깥쪽 platysma 근육의 늘어짐, 피부의 늘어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수술은 가운데 분리된 platysma 근육을 근육 묶기로 plication 해주고 바깥쪽은 platysma window를 만들어서 당겨 올려서 늘어진 근육을 리프팅 시켜 주었습니다. 자, 이때는 greater auricular nerve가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 줘야 되고요. 수술 후 이 년 후 턱 밑 아래의 처짐이 개선됨과 턱 라인의 개선 및 목주름의 개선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수술 결과를 위한 목 리프팅, 목 거상의 다섯 가지 스텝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facial과 neck 피부의 undermining, 그리고 둘째, 턱 밑 지방의 과다, 목 밴드의 유무에 따라 지방을 제거하거나 가운데 platysma 근육을 묶어주어 밴드를 개선하는 것. 세 번째, lateral platysma window를 만들어줘서 해결해 줘야 되는지 확인하는 것. 그리고 네 번째, jowl의 생김이 mandibular septum의 늘어짐이라면 다섯 번째, 안면 거상에서 SMAS 조직 및 피부의 rewrapping을 통해서 해결해 줍니다. 자, 오늘은 다섯 가지 스텝 목주름 이중턱 리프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스텝을 통해서 여러분께 가장 좋은 결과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에도 더 좋은 콘텐츠를 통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